안녕하십니까, 짝퉁농군입니다. 오늘은 정식한지 33일째 되는 제 고추밭에 나왔습니다. 이쪽 품종은 탄저박사이고요. 오른쪽 편 이 품종은 탑스타입니다. 두 품종 합쳐서 280주 심었고요. 오늘은 곁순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왼쪽에는 곁순 제거하기 전 모습이고요. 이놈은 제거를 했습니다. 곁순 길이를 한번 지어 보니까요, 20cm가 넘습니다. 그리고 고추가 하나 열려 있는데요. 그 길이가 한 12, 3cm 되네요. 계속 이렇게 곁순 작업을 하는데요. 모든 고순인들이 각자 의견이 조금씩은 다 달랐습니다. 그 중에서 저는 일부 곁순을 남겨서 다측지로 이용하겠습니다. 한 3개 정도 이렇게 곁순을 남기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한 포기 더 해보겠습니다. 이쪽은 곁가지를 몇 개 남겨 두었습니다. 반면에 이쪽은 곁가지를 완전히 제거하였고요. 물론 방아다리 첫 열매나 꽃은 그대로 달아두었습니다. 나중에 한 3화방까지 착과가 되고 나면은 제거할 예정입니다. 네, 지금까지 곁순 제거 작업을 마친 고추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